오늘 함께 봉독할 말씀은 사무엘상 이 장 이십일 장 일 절부터 십오 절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이십일 장 일 절부터 십오 절 말씀입니다. 전과 동일하게 한 절씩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이 놉에 가서 제사장 아히멜렉에게 이르니 아히멜렉이 떨며 다윗을 영접하며 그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네가 홀로 있고 함께하는 자가 아무도 없느냐? 다윗이 제사장 아히멜렉에 이르되 왕이 내게 이를 명하고 이르시기를 내가 너를 보내는 바와 내게 명한 일을 아무에게라도 내, 내가 나의 소년들을 여차하한 곳으로 약정하였나이다. 이제 당신의 수중에 무엇이 있나이까? 떡 다섯 덩이나 무엇이든지 있는 대로 내 손에 주소서. 제사장이 다윗에게 대답하여 가로되 향응 떡은 내 수중에 없으나 거룩한 떡은 있나니 그 소년들이 부녀를 가까이만 아니하였으면 주리라. 다윗이 제사장에게 대답하여 가로되 우리가 참으로 삼 일 동안이나 부녀를 가까이 하지 아니하였나이다. 나의 떠난 길이 보통 여행이라도 소년들의 그릇이 성결하겠거든 하물며 오늘날 그들의 그릇이 성결치 아니하겠느니이다 하매 제사장이 그 거룩한 떡을 주었으니 거기는 진설병 곧 여호와 앞에 물려낸 떡밖에 없음이라. 이 떡은 더운 떡을 드리는 날에 물려낸 것이더라. 그날에 사울의 신하 한 사람이 여호와 앞에 머물러 있었는데 그는 도엑이라 이름하는 에돔 사람이요 사울의 목자장이었더라. 다윗이 아비멜렉에게 이르되 그 사 왕의 일이 급함으로 내가 내 칼과 병기를 가지지 못하였나이다. 제사장이 가로되 내가 엘라 골짜기에서 죽인 블레셋 사람 골리앗의 칼이 보자기에 싸여 에봇 뒤에 있으니 네가 그것을 가지려거든 가져라. 여기는 그것밖에 다른 것이 없느니라. 다윗이 가로되 그 같은 것이 또 없나니 내게 주소서.
그날에 다윗이 사울을 두려워하여 일어나 도망하여 가드왕 아기스에게로 가니 아기스의 신하들이 아기스에게 고하되 이는 그 땅의 왕 다윗이 아니니이까. 무리가 춤추며 이 사람의 일을 창화하여 가로되 사울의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한지라. 다윗이 이 말을 그 마음에 두고 가드왕 아기스를 심히 두려워하여 그들의 앞에서 그 행동을 변하여 미친 채 하고 대문짝에 그적거리며 침을 수염에 흘리매 아기스가 그 신하에게 이르되 너희도 보거니와 이 사람이 미치광이로다. 어찌하여 그를 내게로 데려왔느냐. 함께 읽겠습니다. 내게 미치광이가 부족하여서 너희가 이 자를 데려다가 내 앞에 미친 짓을 하게 하느냐. 이 자가 어찌 내 집에 들어오겠느냐 하니라. 우리가 함께 봉독한 사무엘상 이십일 장 일 절부터 십오 절의 말씀을 가지고 광야의 시간, Time in the Wilderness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는 성경에 나오는 인물 가운데서 가장 위대한 인물을 꼽으라면 다윗이라 생각할 것입니다. 다윗은 성경에서 예수님 다음으로 자세히 기록되고 있는데 구약에서는 말할 것도 없이 신약에서도 육십 번 이상 언급될 정도로 중요한 인물로 다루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또 이스라엘 사람들은 역대왕 가운데 다윗을 으뜸으로 여기고 그의 업적에 대해서 유대 민족들은 긍지와 자부심이 대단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도행전 십삼 장 이십이 절 말씀에 보면 다윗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 이렇게 기록되고 있습니다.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 여기서 합한다라는 이 구절을 엔아이브이 영어 성경에서는 testified라는 어, 단어로 번역하고 있는데 증명되다는 뜻으로서 여러 번 실험을 통하여 입증되었다고 해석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구약에서는 사무엘상 십삼 장 십사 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께서 그 마음에 맞는 사람을 구하여 라는 구절이 나오는데, 다윗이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다, 하나님의 마음에 든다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와 같은 뜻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합한 자라는 단어는 성경 다른 곳에서는 볼 수 없는 표현으로 다윗에게만 사용되어지고 있습니다. 그가 하나님 앞에서 어떤 인물인지 짐작하게 합니다. 모든 일을 행하기 전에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였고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고 행했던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위해로부터 도망자 신세가 된 다윗은 두려움과 피곤에 지친 모습으로 광야의 시간을 보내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함께 읽은 말씀 이전에 나오는 이십 장 삼 절에 보면 나와 사망 사이에는 한 걸음뿐이니라 이런 구절이 나옵니다. 다윗의 생명의 위협을 느끼는 위급한 상황에 놓여 있음을 그의 친구이자 사울의 아들인 요나단에게 신세 한탄을 하는 장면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또한 요나단에게 거짓말까지 부탁하는 내용도 이십 장 육 절에 기록되고 있습니다. 이어서 본문에서는 라마나욧에서 노브로 피신한 다윗은 제사장 아히멜렉에게 두 번째 거짓말로 어렵고 위험한 부탁을 하고 있습니다. 이십일 장 이 절에 보면 왕의 명령을 아무 것이라도 알리지 말라고 하여서 혼자 왔다, 이렇게 거짓말을 하고 있습니다. 본문에는 자세한 냉-, 어, 내용이 언급되고 있지는 않지만 알든지 모르고 주었든지 거룩한 성소의 떡을 다윗은 얻게 됩니다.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의 모습과 어울리지 않는 거짓되고 비굴한 행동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후에 이 일 때문에 아히멜렉의 일가족과 가문은 몰살당하게 된다고 그 다음에 나오는 이십이 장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칠 절 말씀에 보니까 사울의 신하였던 도엑이 이 장면을 보았고 사울에게 보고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십일 장 팔 절에 보면 왕의 일이 급함으로 내 칼과 병기를 가져오지 못했다고 세 번째 거짓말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던 믿음의 무기가 아닌 인간의 무기를 필요로 했던 것입니다. 이러한 두려움과 공포에 쌓인 다윗의 행동은 블레셋 장수 골리앗을 물맷돌 다섯 개로 물리치던 용기 있는 모습이라고는 전혀 찾아볼 수 없습니다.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만족하던 모습이 그에게서 사라진 것입니다. 인간에게 어떤 위기의 상황은 언제나 예고 없이 닥쳐옵니다. 누구나 위급한 상황이 다가오면 거짓말도 하고 위기를 모면하기 위해서 세상적인 방법을 찾게 됩니다. 이런 순간에 불신자들 대부분은 자신이 타고난 팔자라 생각하고 미신적이고 세상적인 방식에 의존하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이라면 어둡고 절망적인 순간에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하나님을 바라보고 간절한 마음으로 부르짖게 되는 그런 모습은 이 불신자와 그리스도인들의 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윗도 하나님과의 관계가 확고할 때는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순간이 다가와도 끊임없이 하나님 앞에 매어달려 기도하고 하나님의 응답을 기다리며 말씀하심에 순종했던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생각지도 못했던 사울왕의 질투심과 분노 때문에 목숨까지도 위태로운 상황에 놓이게 되었고, 그렇게 견고했던 믿음도 한순간에 무너지는 것을 우리는 본문 말씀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흔들릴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에 대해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다윗은 답답한 현실에서 원망과 탄식과 신음이 계속되어졌고 두려움과 공포 그리고 갈수록 지쳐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살기 위해서 반복되는 거짓말로 비참한 처지에게, 처지에 놓이게 된 것은 물론이고 다른 사람에게도 큰 피해를 입히는 존재가 됩니다. 위기 상황을 모면하, 모면하기 위해서 어쩔 수 없다고 변명하기에는 주변에 너무나 큰 고통을 안겨주었기 때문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이십일 장 십 절에 보니까 가드왕 아기스의 땅으로 도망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곳은 블레셋 장수 골리앗의 고향으로 오직 급하면 적의 땅으로 피신하게 되는 실수를 저지르게 됩니다. 다윗은 안전한 곳을 찾는다는 것이 더 위험한 곳으로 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다윗은 그곳에 잘 알려진 인물이었기 때문에 자신의 모습을 감추기 위해 미친 사람처럼 행동하며 목숨을 구걸하는 완전히 망가진 모습으로 기억되고 있습니다. 십삼 절에 보면 그들의 앞에서 그 행동을 변하여 미친 채 하고 대문짝에 그적 그리며 침을 수염에 흘리매, 이렇게 기록되고 있습니다. 대문짝에 그적 그리며라는 이 구절은 대문에 뜻없는 글자를 낙서하면서 주먹으로 치는 행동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아기스 왕 앞에서 두려운 나머지 미친 자의 행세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다윗의 모습은 비참하다 못해 절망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걷잡을 수 없는 두려움과 공포심 때문에 한없이 무너지는 인간 다윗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때때로 피할 수 없는 고난 앞에서 고통스럽고 답답해하던 경험이 없으십니까? 스스로 원치 않아도 찾아오는 두려움과 불안감, 겨우 견딜만 하면 또 다른 모습으로 다가오는 고난의 순간들을 수없이 기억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런 위기와 절망의 순간에 해결 방법은 무엇인지 다윗의 이야기를 통해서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다윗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확고할 때는 고통과 두려움이 없었습니다. 그렇다고 어렵고 힘든 순간이 아주 없지는 않았지만 그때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고 담대하게 이기고 견디며 나갔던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관계가 멀어지거나 약해질 때는 왠지 불안한 상태가 끊임없이 밀려오는 것 같고 견딜 수 없는 상태로 이어지게 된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오히려 크게 잘못한 일도 없고 착하고 성실하게 살아왔는데 왜 이런 일이 나에게 일어나는지 원망까지 생기게 됩니다. 그러나 사탄이 지배하는 이 세상의 구조에서는 거친 비바람이 일어나고 끊임없이 풍랑이 몰아치는 것이 어쩌면 당연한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나의 시선이 힘겹고 답답한 현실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고 집중할 때 두려움과 고통을 극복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아시기를 바랍니다. 그 이유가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에 기록되고 있습니다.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에 주는 것 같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또한 구약 성경에서는 이사야서 사십일 장 십 절에 보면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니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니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이렇게 약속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고 열심히 교회도 출석하고 성경 공부도 헌신 봉사도 열심히 하는 나에게 왜 이런 현실이 닥치는지, 더구나 어렵고 절망적인 순간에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며 매달리는데 현실에서는 아무 변화도 없을 때에 도무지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이 무슨 의미가 있는지 회의가 들 때에 신앙에 대해 불만과 불신이 가득하고 포기하고 싶을 때에 차라리 내 마음대로 살다가 죽겠다고 체념될 때가 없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끝까지 포기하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과 약속을 신뢰하고 믿음의 길을 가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에 보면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 함께 있으리라 라고 약속하셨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그리스도인의 삶은 끊임없는 믿음의 행진의 연속인 것입니다. 그러나 다윗의 이야기는 고통과 절망적인 순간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시편 삼십사 편은 다윗이 아비멜렉, 즉 가드왕 아기스에서 앞에서 미친 채 하다가 쫓겨난 후에 지은 시입니다. 여기서 다윗은 하나님과 깊은 영적 만남이 회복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는 사실이 잘 기록되고 있습니다. 삼십사 장 사 절 말씀에 보면 내가 여호와께 구하매 내게 응답하시고 내 모든 두려움에서 나를 건지셨도다. 다윗은 사울 왕의 박해를 피하여서 심지어 적의 땅에서 피할 곳을 찾던 때를 기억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지혜나 인간적인 수단을 의지하기보다는 하나님 앞에 엎드린 간절한 기도가 응답되었고 두려움과 공포에서 벗어나고 위기의 순간을 극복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이 우리의 의지가 되시는 분이며 기도의 대상임을 분명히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삼십사 장 팔 절 말씀에도 너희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그에게 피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라는 유명한 구절이 나옵니다. 여기서 맛보다는 하나님만이 하나님을 경험한다, 인식한다 이런 뜻입니다. 도망자 다윗은 비참한 처지에서 온갖 수치와 모욕을 경험하였습니다. 그리고 하나님만이 유일한 피난처라는 사실을 확실하게 깨달았던 것입니다. 그리고 삼십사 장 십사 절부터 십오 절 말씀에서는 악을 버리고 선을 행하며 화평을 찾아 따를지어다. 여호와의 눈은 의인을 향하시고 그 귀는 저희 부르심에 부르짖음에 기울이시는도다. 여기서 선을 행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적극적으로 의지하고 찾는다는 행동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관계가 확고해질 때 평안이 찾아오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된다는 것입니다. 다윗은 본문의 고난을 통해서 목숨을 살리고 평안을 누리는 유일한 방법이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꾸준히 바라보고 구하는 것임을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 모두에게 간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십팔 절부터 십구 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는 마음이 상한 자에게 가까이 하시고 중심에 통회하는 자를 구원하시는도다. 의인은 고난이 많으나 그 모든 고난에서 건지시는도다. 왜 믿음의 행진을 멈추지 말아야 하는지 분명한 해답을 이 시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알 수 없는 고통과 아픔, 고독한 광야의 시간을 보내고 계십니까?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시기를 바랍니다. 광야의 시간이 깊으면 깊을수록 하나님의 음성이 더 또렷하게 들려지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은혜와 사랑의 주님을 더 가까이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 내 눈앞에 먹구름이 가득하다고 영원히 답답하고 캄캄한 상태로 우리 주님은 내버려 두시지 않습니다. 먹구름이 걷히고 강렬한 태양과 같은 하나님의 능력이 내 앞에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이런 약속을 우리 주님께서 하셨습니다. 우리의 육신의 생각이 많으면 많을수록 어둡고 불안한 먹구름이 자꾸 만들어지지만 변함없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의 빛이 우리에게 비칠 때에는 어둡고 두려운 생각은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신뢰하시기를 바랍니다. 비록 괴롭고 외로운 광야의 시간에 있다 하더라도 성령께서 영적인 눈과 마음을 열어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벅찬 감동으로 충만하게 채워줄 것이기 때문입니다. 제가 자주 듣는 히즈윌이라는 이 복음성가 그룹이 있는데요. 그 가운데서 광야를 지나면 이런 곡의 가사를 저는 참 좋아합니다. 왜? 그 큰 은혜가 그 가사 속에 있기 때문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왜 나를 깊은 어둠 속에 홀로 두시는지, 어두운 밤은 왜 그리 길었는지, 나를 고독하게, 나를 낮아지게 세상 어디도 기댈 곳이 없게 하셨네. 광야, 광야에 서 있네. 주님만 내 도움이 되시고 주님만 내 빛이 되시는, 주님만 내 친구 되시는 광야. 주님의 손 놓고는 단 하루도 살 수 없는 곳 광야, 광야에 서 있네. 주께서 나를 사용하시려, 나를 더 강, 정결케 하시려 나를 택하여 보내신 그곳 광야. 성령이 내 영을 다시 태어나게 하는 곳 광야, 광야에 서 있네. 내 자아가 산산이 깨지고 높아지려 했던 내 꿈도 주님 앞에 내려놓고 오직 주님 뜻만 이루어지기를, 나를 통해 주님만 드러나기를, 광야를 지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은혜와 사랑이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비록 죄로 가득한 세상 속에 우리는 살고 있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주님의 자녀 삼아 주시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간구하며 참 생명을 소망하며 살게 하신 것을 감사를 드립니다. 두려움과 불신이 가득한 이 광야 같은 세상 속에 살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참된 평안을 누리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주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더욱 신뢰하고 의지하는 믿음의 길을 가도록 성령께서 우리 마음을 다스려 주옵소서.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는 불가능합니다. 성령께서 간구할 것조차 알지 못하는 우리에게 역사하시며 도와주옵소서. 지금 또 하나님 우편에 계셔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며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며 힘과 능력을 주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